한순간도 혼자 있을 수 없다면 사람은 어떤 생각을 하게 될까요? 도스토옙스키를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도스토옙스키 4대 소설 혹은 5대 소설에 꼽히지는 않지만은 도스토옙스키를 이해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작품은 소설로 분류되긴 하지만은 사실상 그의 유형지 생활의 수기인 죽음의 집의 기록입니다. 이 죽음의 집의 기록을 보면은 비로소 죄와 벌, 까라마조프 신의 형제들 등 그의 주요 소설의 근원이 어디에 있는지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죽음의 집의 기록은 그가 4년간 시베리아의 유형지에서 겪은 생생한 체험담을 담은 작품입니다. 그러나 그는 책 속에서는 주인공이 자신이 아니고 유형소에서 10년간 생활한 다른 사람인 것처럼 묘사를 했습니다. 아내를 죽인 죄로 10년의 시베리아 유형에 처해진 알렉산드르 페트로비치 고란치코프라는 인물이